안녕하세요. 크립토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웹 삼 점 영, 크립토는 확정된 미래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먼저 아마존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이때 아마존은 오 년, 창, 창업 오 년 차가 되었죠. 이때 닷컴 버블의 총애를 받았던 기업 중 하나였습니다. 어, 구십구 년도 사월에는 최초로 시가총액이 뭐 삼십 billion, 뭐 한 삼사십조 정도 되는 시총을 처음으로 기록해서 화제가 됐었습니다. 어, 닷컴 버블 당시 구십구 년도 칠월 십삼일 날 씨엔비씨와 이제 그 제프 베조스 아마존 창업자가 인터뷰를 했죠. 이때 사회자는 좀 약간 비판적인 어조로 해서 이게 제가 인상이 남아서 좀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사회자가 묻죠. 수십 년 경력의 투자자들이 당신 회사 투자하는 거 거의 도박쯤으로 알고 있던데요. 자, 제프가 답을 하죠. 주식은 원래 변동성이 크죠. 여기, 여기에 한번 뭐 코인을 한번 대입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누구나 인터넷에서 초우량 기업들이 쏟아져 나올 걸 알지만 뭐 누가 성공할지는 모르죠. 자, 사회자가 그럼 당신 기업은 성공할 수 있습니까? 제프는 얘기하죠. 뭐 결과는 모르겠지만 나는 고객 경험, 또 다양한 상품과 정보, 낮은 가격, 빠른 배송 등 고객 집착을 최우선으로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라고 대답을 합니다. 자, 사회자가 당신은 이 회사가 뭐 순수한 인터넷 기업 같지가 않다. 왜냐하면 뭐 대형 부동산도 있고 또 수천 명 직원도 있는 거 아니냐. 어, 제프가 답을 하죠. 뭐 맞습니다. 아마존 직원 현재 삼천 명이 넘고요. 뭐 사백만 스퀘어 미터 뭐 유통센터가 있다. 근데 저는 이게 매우 자랑스럽다. 왜냐하면 고객들에게 빠른 배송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이게 고객 집착이고 우리의 존재 이유다라고 말합니다. 자, 사회자가 그래도 이거 뭐 순수한 인터넷 사업이 아니지 않냐. 제프가 얘기하죠. 뭐 순수한 인터넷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건 우리가 최고의 고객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. 자, 사회자는 그래도 당신 투자자들은 이게 뭐 좀 중요하지 않을까요? 자, 제프가 얘기합니다. 전혀 그렇지 않다. 투자자는 뭐 인터넷이 뭐 진짜냐 아니냐가 아니고 고객에 집착하는 그 회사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. 장기적으로 고객의 이익과 주주의 이익은 반드시 일치할 것이다 라고 답을 하죠.
자, 사회자가 이제 묻습니다. 당신은 뭐 수백만 스퀘어 미터 창고 더 짓고 직원도 수천 명 더 뽑아야 된다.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들 것이다 하죠. 자, 제프가 얘기하죠. 고객 서비스를 위해서면 뭐 당연히 해야죠. 사회자가 어, 비용 많이 들잖아요. 자, 제프는 뭐 신규 매장 여는 것보다 뭐 창고 하나 추가하는 거 그거 별거 아닙니다. 이제 사회자가 원색적으로 비난을 합니다. 그럼에도 당신은 아주 큰 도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왜냐하면 첫 번째, 여러 군데서 큰 사업을 동시에 운영하고 있고, 두 번째, 초저가 박리다매를 하니 이윤이 작지 않냐. 그래서 당신은 망할 거다라는 얘기죠. 자, 제프가 얘기하죠. 뭐 공감은 가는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물건을 고객에게 가장 저렴하게 제공하는 거다. 나머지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다. 계속 도돌이표죠. 자, 사회자가 어, 이번에도 비난을 합니다. 당신 솔직히 이 비즈니스에 대해서 뭐 아는 거 있냐? 아무것도 몰랐는데 갑자기 뭐 온라인이죠. 뭐 인터넷으로 가상 공간에 쳐들어와서 수십 년 된 터줏대감들 다 이렇게 제쳐버리고 리더가 되는 게 좀 오만해 보인다라고까지 표현합니다. 자, 제프가 얘기하죠. 사 년 전 실제로 인터넷에서 책 팔았을 때 사람들이 너희들 뭐 컴퓨터 하는 사람이지 네가 책 파는 거에 대해서 뭘 아냐 라고 하더군요. 그 말은 사실이지만 우리는 정말 정말 고객에만 집중했고 지금은 전자책에 대해 많이 압니다. 고객 헌신만이 중요합니다. 라고 답을 하죠. 고객이란 말이 오 분 인터뷰에 거의 한 이십 번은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언론에서는 아마존 범, 이거 옛날 말씀 한번 드렸죠. 최악의 사업 모델이다. 아마존은 어, 중간 또 다른 중개 그 매개체일 뿐이다. 수수료나 받아가는 건데 소비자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수수료 내고 그 제조업체 아니면 뭐 그 만든 업체한테 직접 가서 물건을 사지. 그리고 이때는 신용카드로 이렇게 결제하는 것도 되게 좀 불안했던 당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넌 곧 망할 것이다. 폭탄 터질 것이다. 라고 하죠. 아이러니하죠. 칠 개월 후에 타임지 올해의 인물에 선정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언론에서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 우리는 일희일비할 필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죠. 자, 아마존이 실제로 이천일 년도 어, 주식이 무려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구십사 점 삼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. 뭐 아마존은 죽었다고 봐도 뭐 좋을 그럴 상황이죠. 하지만 이천십팔 년 아마존의 시가총액이 one trillion dollars, 뭐 천삼백 조 이상을 찍습니다. 그리고 제프 베조스는 이때 잠시나마 세계 부자 순위 일 위에 등극을 하죠. 저는 이 성공 원인, 지금도 입버릇처럼 얘기하는 고객을 위한 경영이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. 자, 기억해 두십시오.
자, 지금 비트코인 뭐 거의 뭐 이 수준이죠. 비트코인 폭탄이고 죽었고 크립토는 지금 잠자고 있다. 온갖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 얘기를 한 거는 사실, 사실 웹 그 삼 점 영을 얘기를 드리려고 어, 서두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자, 쉽게 말씀드리면 웹 일, 이, 삼 다 인터넷이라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인터넷 일, 웹 일은 뭐냐? 사람이 가서 그냥 볼 수만 있어요. 소통이 불가능합니다. 웹 이는 뭐냐? 가서 내가 글도 쓰고 사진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댓글도 달죠. 소통이 가능합니다. 자, 웹 삼은 뭐냐? 내가 소통도 가능한데 내가 뭔가를 열심히 글을 썼고 사진을 올렸다면, 노래를 불렀다면 그에 대한 대가를 내가 가져가는 겁니다. 그래서 소유권이 나에게 있는 거죠. 여기에서 쓰이는 거 바로 코인입니다. 자, 내가 뭔가를 열심히 뭐 해보려고 하는데 국가에서 너 이건 하면 안 돼. 너 여기 사이트는 금지야 라고 하면 이거 쓰고 싶은 생각 있습니까? 자, 그리고 내가 열심히 창작을 했는데 그에 대한 모든 수익을 빅테크 기업이 다 가져가죠. 쓰고 싶으십니까? 그래서 나온 게 웹쓰리입니다. 갈 수밖에 없다는 예, 얘기가 됩니다. 좀 이걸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웹쓰리 플랫폼, 이게 수수료인데요. 자, 페이스북, 트위터, 인스타그램 우리가 사진을 올리고 글을 쓰는데 수수료가 백 퍼센트란 얘기는 뭐냐? 내가 가져가는 게 빵이라는 얘기예요. 내가 가져가는 게 없죠. 자, 유튜브가 왜 혁명이냐? 내가 콘텐츠를 만들어서 수수료를 지금 사십오 퍼센트만 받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 콘텐츠 제작자인 내가 가져가는 건 오십오 퍼센트죠. 대략 절반씩 나눠 갔기 때문에 직업군이 새롭게 생겨나 버렸죠. 자, 오픈시는 엔에프티 세계 최대 그 시장이라 보시면 됩니다. 사고 파는 곳이죠. 여기 수수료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. 무슨 말이냐면 아티스트가 어떤 그 나의 어떤 창작물을 만들어서 여기 올려서 팔았을 때 수수료 이 점 오 퍼센트 내고 구십칠 점 오 퍼센트를 내가 가진다는 얘기예요. 전 세계 아티스트들, 창작자들, 글 쓰는 사람들 여기로 올 것 같습니까? 아니면 페이스북에 그대로 있으실 것 같습니까? 당연히 다 오겠죠. 그래서 웹 삼 점 영은 이거는 시간의 문제입니다. 이건 무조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제 크리에이터 한 명당 뭐 일 년에 벌어들인 소득을 비교를 해놨습니다. 자, 이게 엔에프티 같은 경우는 크리에이터당 무려 이억 한 이, 삼천만 원 이상을 일 년에 벌었다고 합니다. 그 오른, 오른쪽에 뭐 음악 사이트에서는 이제 아티스트 한 명당 한 칠십만 원 벌었네요. 자, 유튜브는 채널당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. 자, 페이스북 유저당 백 원 벌었죠.
자, 엔에프티는 크리에이터당 이억 이천 삼천만 원을 벌었다면 당연히 아티스트건 작가건 가수건 뭐 영화를 만들 찍건 그 사람들이 다 웹 삼 점 영으로 당연히 갈 수밖에 없죠. 이렇기 때문에 어, 이게 이제 확정된 미래라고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비디오 게임은요, 또 음악은요, 고객이 원하면 그냥 가는 겁니다. 자, 게임이 가장 웹 삼 점 영과 밀접하게 돼 있어요. 왜냐하면 게임머니로 아이템도 주고 뭐 이제 사고 팔고 할 수 있죠. 그걸 어디 지갑에다 보관을 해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웹 삼 점 영과 게임은 좀 많이 이렇게 친합니다. 게임만 그런가요? 디파이도 마찬가지예요. 디파이는 이제 탈중앙화 금융이라고 하죠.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돈을 맡기면 이자를 은행 대비 뭐 네 배, 다섯 배, 열 배 이상 더 줍니다. 그리고 담보를 내가 맡기면 신용 뭐 어떤 등급, 뭐 계좌도 필요 없이 누구나 대출을 받을 수가 있죠. 다만 문제가 있죠. 이게 이제 탈중앙화다 보니 뭔가 코딩에, 코드에 뭐 오류가 발생했건 하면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. 버그도 발생하죠. 그런데 여기에 제이피 모건 같은 기업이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우리나라로 치면 신한은행, 농협은행이 와서 디파이 서비스 제공 이거 분명히 합니다. 제이피 모건 이미 실험 다 마쳤던 거 지난번에 말씀드렸죠. 자, 이런 시장에서 누군가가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친구들, 바로 플랫폼 코인이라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더리움 이 분야 업계 일 위죠. 하지만 엄청난 경쟁에 직면해 있죠. 뭐 지금 솔라나가 조금 에프티엑스로 잠잠하지만 뭐 폴리곤, 뭐 비엔비, 아발란체, 팬텀, 또 뭐 그 여러 가지 뭐 네오도 있고요. 니어 프로토콜도 있고요. 무한 경쟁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아까 그게 이제 레이어 원이면 이걸 레이어 투라고 하는데요. 레이어 투는 쉽게 말하면 이 층입니다. 이 층. 이게 뭐냐면 그 교통량이 도로가 있는데 너무 많아서 이걸 그 위에 고가도를 하나 설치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교통량을 분산시키죠. 더 많은 거래가 처리가 될 수 있고요. 이걸 많이 하기 때문에 수수료도 오히려 더 쌉니다. 무려 폴리곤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의 이십분의 일 가격으로 거래를 처리하죠. 더 빠르고 싸기 때문에 당연히 안 쓰겠습니까? 쓰죠. 보안성은 이더리움과 거의 동일한 수준이 됩니다. 무한 경쟁이 레이어 원, 레이어 투끼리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. 문제는 지금 웹쓰리가 너무 초창기라는 거예요. 이게 그 주황색 그 선을 보시면 이게 인터넷 사용자인데요. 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오 년까지 어, 십억 명 그 인터넷 사용자를 달성하는데 십오 년이 걸렸습니다. 스마트폰은 사실 이 이후에 나오죠. 자, 이더리움 이제 칠 년 됐습니다. 이천삼십일 년까지 음, 앞으로 한 팔, 구 년 이상 더 남았죠. 그때야 비로소 십억 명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.
자, crypto에서 코인 얘기 이제 나옵니다. 자, 코인이 왜 확정된 미래냐? 어, 쉽게 말씀드리면 웹 삼 점 영을 경제를 지탱하는 핏줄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게 혈액이죠. 혈액. 그 경제의 돈이고요. 이게 인센티브입니다. 이게 돌아가야 사람들이 그것에 의해서 경제가, 커뮤니티가, 경제 활동이 이루어지는 거죠. 자, 예를 들면 지금 이제 대출, 뭐 은행 가서 우리 대출 받는데요. 은행에서 뭐 까다롭게 여러 가지 요구하는 것도 많고 또 신용등급 딱딱 정해서 얼마 이상 해주지도 않죠. 자, 좀 불편하지만 새로운 대출 플랫폼 누군가 준비합니다. 디아이디는 뭐냐? 이제 신분증입니다. 디지털 신분증인데 내가 난데 나를 증명하는 게 지금 쉽습니까? 온갖 전화번호 인증 땡땡페이 어렵죠. 그거 쉽게 된다는 거죠. 자, 통신. 우리나라 통신사 세 개밖에 더 있습니까? 독과점이죠. 그들이 그냥 요금을 이렇게 매기면 우린 그냥 낼 수밖에 없어요. 음악은 여기 있는 이제 좀 읽어보시면 어, 일 년에 육천만 원 이상 버는 뮤지션 전 세계 영 점 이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합니다. 이 친구들 웹 삼 점 영으로 이미 달려가고 있죠. 자, 탄소거래도 마찬가지고요. 너의 문제 내가 해결해 줄게. 그게 웹 삼 점 영이고요. 거기서 쓰이는 돈이 코인이다, crypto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어볼 수 있죠. 왜 가격은 근데 이 모양이냐. 자, 제가 벽돌폰 이 사진들 뭐 좀 구하는데 좀 힘들었는데요. 한때 부의 상징이었고 핫템이었죠. 뭐 사백만 원, 오백만 원 했었지만, 자, 팔십 년대 벽돌폰이 와서 스마트폰까지 가는데 무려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. 엄청 오래 걸렸죠, 생각보다. 자, 비트코인 이제 십사 년 됐습니다. 이천삼십 년이 돼도 그때야 비로소 이제 이십 년이 되는 거죠. 자, 시가총액 이 위 이더리움 지금 몇 살입니까? 이제 일곱 살입니다. 자, 캐시 우드가 뭐 이천삼십 년까지 뭐 십삼억 간다고 했죠. 한 칠, 팔 년 남은 거예요. 그러니까 시간이 아직 좀 필요하다는 거죠. 웹 삼 점 영 갈 수밖에 없는 거 내가 알지만 아직 사람들이 준비가 안 됐고 또 대부분 아직 그 이제 익숙치가 않죠. 불편하죠. 느리죠. 자, 여기 지금 벽돌폰 들고 있는 이 지금 양동근 이 친구에게 구십 년대인데요. 너 앞으로 이십 년 후에 어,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오는데 거기서 앱을 다운받아서 네가 은행에 갈 필요가 없어. 그리고 음악을 뭐 한 달에 한 오천 원 내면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어. 뭐 배달의 민족 요기요. 그 네가 주문하면 삼십 분 안에 그 음식이 그냥 너희 집으로 배달이 돼. 너 이제 사람들 티비 안 본다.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볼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 이 친구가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?
택도 없죠. 이 친구 뭐 그러니까 초기 투자자들이 그래서 미친 X, 뭐 도라이, 뭐 멍청이, 사기꾼 얘기 듣는 게 그래서입니다. 이해가 상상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웹쓰리도 웹투와 같은 아까 보셨던 여기에서도 구글이 나오고요. 아마존이 있고 배달의 민족, 카톡, 멜론, 트위터, 토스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얘기가 됩니다. 당연히 이들이 다 살아남는다. 천만의 말씀이죠. 이 중에서 이제 누군가 또 독과점 시장을 형성할 겁니다. 이들이 왜 나오냐? 기존에 있는 웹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고객들은 어, 사정한다고 씁니까? 그냥 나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씁니다. 자, 결론이 자, 웹 삼 점 영은 고객이 원하는 미래다. 크립토는 여기서 쓰이는 돈이자 인센티브다. 자, 확정된 미래다. 하지만 구십오 퍼센트는 사라질 수 있죠. 자, 인터넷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기회가 있죠. 하지만 좀 보수적이거나 내가 잘 모르겠다. 그러면 비트나 이더를 약간 적립식으로 소액씩 뭐 쌓아가는 게 어떻겠냐. 어, 지금 아직 초창기이기 때문에 기회가 있는 거죠. 자, 알트코인은 뭐 소액으로 매우 공부를 좀 많이 하시고 신중하게 접근을 하는 게 좋겠다. 어, 지금 우리가 어, 다가올 미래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만은 저는 이게 거의 확정된 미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만 이제 좀 어느 정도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좀 소액씩 좀 이걸 투자를 해간다면 좀 분명히 좋은 결실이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번 영상도 찍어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